야 너네 이제 잘렸다 야 빅뱅, 너네도 잘렸죠 야재부이 너도 잘렸죠 선생님 지금 뭐하는 거니까요? 아 우리 소속 가수들 다 잘라요? 다 필요 없죠 난 너네만 잊지 못한다 우리 챔피언스 리그에 집중하자! 우와! 야 대풍아, 네. 야 이번에 우리가 광고 촬영할 CF 촬영장에 왔어. 음... 야 근데 우리가 CF를 잘 찍을 수 있을까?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응? 제가 CF에서 가장 중요한 응. 표정 연기 엄청 잘해요. 야 그래? 그럼 너 이거 한번 해봐. 뭐요? 엄청 싱거 먹었을 때 표정. 싱거 먹었을 때 표정? 어. 어. 싱거 먹었을 때 <웃음> 레몬? <웃음> 어? 아, 뭐, 뭐? <웃음> 먹으면서 이거? <laughs> 어? 야 그러면 이번에 이거 먹어봐. 뭐요? 저 엄청 매운 거 먹었을 때 표정. 매운 거! 아다 이거 직접 먹으면서 하면 누가 못해, 임마. 아, 그럼 진짜 먹으면서 하면 되죠. 야, 그래, 그럼 너이 표정 한번 해봐. 뭐요? 똥 씹은 표정. <laughs> 그럴 줄 알고 싸갔어요 <laughs> 아니, 야, 빨리 버려. 뭐 하는 거야? 빨리 안 버려? 아, 친구한테 아. 어렵게 구한 건데, 아이. 무슨 헛소리야. 다시안 사줄 거야. <웃음> 뭐야? <웃음> 아까운데, 똥. 완전 재수어 이게 뭐야! 편이 아. 때문에 망했어요. 아유. 아유 진짜. 사장님, 사장님 맙시다. 사장님 맙시다. 네, 사장님 나오셨습니까? 야, 우리가 우승했다. 어? <laughs> 야, 코빅 쟤리 정규리그 우리가 우승을 먹었잖요 네. 어? 야, 그럼 그렇고 니네 오늘 저기 CF 촬영 준비 잘돼가냐 네. 네. 음. 아, 사장님. 어. 근데요, 저희 무슨 CF 찍는 거예요? 야, 니네 저기 뭐야? 해품달의 김주연이가 네네. 전전했었던 그거, 어? 그 프리미엄 디저트 광고 알지? 오, 네. 그거 후족편을 니네가 찍게 됐죠. 오. 오. 그래. 야, 이게 대본이야. 오, 자, 대본 예. 하나 찍갖고 예. 네. 가 김주연이 역할. 예. 그리고 네가 예쁜 여전배. 어, 여전배, 여전배 아. 역할. 어, 어. 리 대본 다 외웠지? 네네. 몇줄안 되잖아. 네. 준비해. 그래. 준비하고. 아 해봐. 준비됐죠? 네. 오케이. 스타트. 음. 디저트 심리학 2 5페이지 음. 여자의 컬러링과 과일 디저트의 심리학 선배, 컬러링 바꿨어요? 되게 스윗하던데 음. 매일 밤 전화해도 돼요? 어 치. 전화는 무슨 집으로집집으로집 <laughs> 아 지금 장난 좀 치지 마, 아니 그게 어? 사자... 너 이따가 할땐 제대로 해. 네. 알았지? 네. 야, 그리고 이따 광고 촬영 끝나고 네. 광고주들이랑 이 줄자리가 있죠. 오 어? 줄 접대를 잘해야지 다음 재프도 또 들어오는 거예요. 알았지? 네. 니네 혹시나 저 물어보는 건데 저 주자 있죠? 주사요? 그래 주자. <laughs> 어? <laughs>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주사 없어요. 어, 뭐 그래? 네, 그리고 저희가 광고주분들이 정말 좋아할 어. 그런 공연도 준비해놨습니다. 어, 그럼 그래, 어떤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아, 걱정하지 알았죠? 마세요. 알았죠? <웃음> <웃음> 야, 어떤 거야? 어? 어떤 거야? 자, 거? 어. I say 땡! You say b 땡! b 땡! b 난 이제 지쳤어요, 야! 땡! b a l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 b a l 혼자 사는 벌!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집으로 오라니까! <laughs> 아, 아 뭐하는 거야, 진짜. 너일라봐일라 와봐, 개찌레기야. 어? 너 어떡해, 내가 장난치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왜 자꾸, 왜, 왜방향 방해하는... 아, 기분 나쁘게 왜 자꾸 손가락으로 밀고 그래요. 이지게 봐라, 이거. 저도 준비했단 말이에요. 뭐 준비했는데. 저는 신기한 마술로 어. 광고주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겁니다. 마술 네. 그럼 그래, 어떤 마술이요 뭐든지 새 거로 바꿔주는 마술. 야, 뭐든지 새거가 어떻게... 돼? 네. 그런 마술이죠? 어. 어. 야, 그거 비장 거야? 오호야호! 너 그거 어떻게? 오야! 너 뭐? 내 다이? 네. 어, 야. 이것도 돼? 네. 야. 오, 좋 오, 오, 야, 좋아. 오, 좋다, 좋다. 또 뭐? 뭐? 어떤 거? 아까 이 손가락이었지? <놀람> <놀람> 아, 애가 저기 너 뭐하는 짓이냐? 어? 너 이들 한거 임마 광고주들 앞에서 했다가는 광고고 뭐고 다 잘려짓게! 전화왔나봐 네, 여보세요? 네. 예? 네? 캔찔이요? 왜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아, 나 진짜. 야, 네. 저기 이따 광고주와의 미팅은 저기 캔찔됐다. 왜? 네? 거기 뭐야, 광고주가 네. 그 병원에 질려갔대. 어. 아, 아니, 아 어떻게, 갑자기 어떻게 됐어요? 아니, 뭐별건 아니고, 네. 뒤졌대. 예? 찢졌대 죽었다고요? 죽긴 누가 죽어 죽기야 아 그러면요? 입천장을 찢졌대 어? <laughs> 뜨거운 커피 먹다가 입천장을 찢졌대찢셨다고요 <laughs> 그래 찢었대 <뒤졌대. 웃음> 화장 화장. 어? 말귀 못 알아들어. 찢졌다고 이렇게 잘짝. <laughs> 어? 잘짝 <살짝> 찢은 <뒤진> 거야. <laughs> 아 진짜 더럽게 못 알아듣겠네. 저 집기가 저게. 저기... 사장님, 혀짐, 에, 보세요. 에? 에, 왜, 에? 그것도 새 거로 바꿔줘야겠다. 아,